릴레이로 금식하면서 누구는 오늘 아침은 누구, 점심은 누구, 저녁은 누구 이런 식으로 릴레이 금식 기도를 한다거나 그 시간에는 교회에 와서 중보기도실에서 중보를 하면서 기도를 이어가고 또는 이 기간 동안 각자 작정한 대로 헌금을 준비해서 금식하고 그에 따른 헌금을 준비해서 교회가 마련한 의미 있는 사역의 현장에 그 헌금을 흘려보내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유익한 것이라 하더라도 그 취지와 목적, 의미와 방향을 망각하면 세상의 많은 것들은 사실 변질되기가 쉽습니다. 교회에서 하는 것들도 마찬가지고 다른 영역도 비슷할 겁니다. 좀 비슷한 게 하나 있는데요. 혹시 이슬람에서 라마단이라는 기간이 있다는 거 혹시 아십니까? 라마단이라는 게 뭐냐면 이슬람력으로 해마다 한 달은 아예 금식하는 기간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게 사실 우리 기독교의 사순절이랑 아주 유사합니다. 한 달 동안 이 라마단이라는 기간 동안 이 모든 전 세계의 이슬람 교도들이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한 달 내내 금식해야 됩니다. 심지어 물도 마시면 안 됩니다. 그럼 다 죽는 거 아닙니까? 하실 거 아니겠어요? 딱 그 제한이 하나 있는데 언제 금식을 해야 되냐면 해가 떠 있을 때만 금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한 달 동안은 아침에 해가 뜨면 금식 시작, 저녁에 해가 지면 금식 해제, 다시 아침에 해가 뜰 때까지는 금식 해제, 해가 뜨면 다시 금식 시작, 이렇게 한 달을 보냅니다. 전 세계 무슬림들은 이렇게 음식과 물을 해가 떠 있는 동안 먹고 마시면 안 되는데 이 라마단의 취지라는 건 이런 겁니다. 금식을 통해서 가난한 자들의 고통을 공유하고 또 해가 지고 나면 음식을 먹어도 되니까 이웃들하고 같이 음식을 나누면서 이웃과 음식의 소중함을 깨달아라 하는 것이 이 취지라고 합니다. 많은 무슬림들이 저마다 경건하게 이 기간을 보내겠지만 사실 무슬림들을 가장 많이 비판하고 조롱하는 부분도 바로 이 라마단입니다. 왜냐하면 수많은 무슬림들이 경건하게 지키는 분들도 많겠지만 해가 떠 있는 동안에 아예 그냥 자버리고 해가 지면 활동을 하거나 이 기간에는 또는 저녁에 일어나서 새벽까지 잔치를 벌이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저 아랍 문화권에서 이 라마단을 소재로 해서 잘 아시는 코카콜라라고 하는 회사에서 이 CF를 했는데 거기서 이 부분을 약간 조롱하듯이 나와가지고 한때 논란이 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슬림들이 라마단 기간에 해가 지는 장면이 보자마자 같이 모여서 음식 딱 꺼내놓고 먹는 이 장면을 약간 풍자처럼 내어놔서 한때 논란이 된 적도 있는데, 이만큼 이 라마단이라는 것은 좋은 의미로 그들도 역시나 지키고자 하겠지만 그 방향과 취지 그리고 의미와 방향이 잃게 되었을 때에는 잘못 변질되기도 하더라는 사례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성경이 말하고 있는 금식에 대해서는 한번 어떤지 생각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금식의 기원이 성경에서 찾는다면 어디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으신지요? 아마 잘 모르실 겁니다. <laughs> 금식을 어디서 했지? 예수님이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셨대 라는 거 외에 특히 구약 성경에서 금식이라는 소재가 언제 일찍이 등장했는지 아마 잘 모르실 텐데 소개해드리자면 레위기 16장 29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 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고대 이제 율법에서부터 속죄일, 그 중에서도 욤키푸르라 그래서 대속죄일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날만큼은 모두가 스스로 괴롭게 하라라고 하는 것이 이제 히브리어로 아나 동사라는 게 쓰였는데, 사실 딱 그냥 원문만 보면 이게 금식을 뜻하지는 않습니다만, 많은 신학자들이 이야기하기로 이 스스로 괴롭게 하다라는 말이 율법이 처음 주어졌을 때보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결국 가장 사람이 스스로를 괴롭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곡기를 끊고 하나님 앞에 재를 뒤집어 쓰는 것. 이게 재라는 게 죄가 아니라 이 태우고 난 재입니다. 재를 뒤집어 쓰고 곡기를 금식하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가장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를 괴롭게 하고 참회해야 하는 것이라고 해서 이 스스로 괴롭게 한다라는 아나라는 말이 금식으로 뜻이 확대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다양한 사람들이 금식하는 장면들이 나와 있는데요. 사실 출애굽기에서도 모세가 시내산에 올릴 때 40일 동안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물론 느낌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어쨌든 40일 동안 금식을 했습니다. 사무엘상에서는 사무엘이 금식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왕들 중에서도 다윗이 금식을 하고 곡기를 끊거나 여호사밧 왕 그리고 히스기야 역시 금식을 한 바 있습니다. 바빌론 포로기 이후에는 에스라와 느헤미야 그리고 에스더 또 금식이 유명하죠. 멸족의 위기에 처했을 때, 하만의 계략에 의해서 멸족의 위기에 처했을 때 이 에스더가 삼촌 모르드개를 통해서 다 같이 금식하면서 기도하게 하지 않습니까? 이 금식 사건도 유명하고, 또 하나 더 말씀드리면 요나서에서 <laughs> 니느웨에 선포되었던 그 요나의 어떤 하나님 말씀으로 인해서 니느웨 모든 왕부터 시작해서 모든 그 거류하는 백성들이 다 금식하는 장면도 성경에서 보신 기억이 있을 겁니다.
자세히 보면 저마다 금식을 하는 배경은 다양하겠지만 금식이라는 것의 근본적인 목적은 말씀드린 것처럼 자기 자신을 괴롭게 함으로써 오히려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도를 강화하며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순종을 보임으로써 하나님의 개입과 뜻하심을 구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구약의 전통이 구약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 시대, 신약 시대에도 쭉 이어진 건데요. 아마 신약 성경에서 금식과 관련한 본문을 읽으신 기억이 있다면 아마 이 본문일 겁니다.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거기서 예수님이 세리와 바리새인의 기도를 비교하시면서 바리새인의 모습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하고 내 소득의 11조를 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거리에서 사람들 사이에 기도한다 라고 하는 예수님의 일종의 풍자 또는 조소 또는 비꼬는 말이 누가복음 18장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시 예수님 시대에도 경건한 유대인으로 대우를 받았던 바리새인들이 이처럼 일주일에 월요일, 목요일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 이틀을 금식하고 그리고서 이제 그 기간에는 전적으로 기도에 전념하면서 저마다의 경건 생활을 이어갔다라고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 시대까지 이어지던 일종의 금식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모습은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금식은 무척 위선적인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의 금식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그토록 엄격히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고 심지어 바리새인들은 구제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그들을 향하여서 외식하는 자다, 위선이다 라고 말씀하는 데에는 그 나름의 이유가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보고 하는 금식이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금식하는 것. 여러분, 금식의 근본적인 의미를 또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아주 현실적으로 우리가 곡기를 끊는다, 식음을 전폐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조금 적절한 이야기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오늘날도 우리가 정치나 사회 현장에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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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극단적으로 내 메시지를 표현하고 싶은 사람들은 단식 투쟁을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식을 자르는 겁니다. 끈을 끊어서 내 몸에 들어오는 음식을 다 끊어서 내 목숨을 걸고 절박하게 내 메시지를 표출하는 방식이 단식이고 이게 금식이기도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밥은 생명이죠. 그러니 밥을 먹지 않는 금식이라는 건 생명을 건 절실함의 표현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것을 바리새인들에게 대입해보면 그들이 금식을 한 이유가 사람을 보면서 금식했다라고 한다면 목숨을 걸고 아주 절실하게 사람들의 관심과 존경을 받는 게 그들의 목표였다고 하는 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얼마나 우스꽝스럽고 또 위선이 되는 것이겠습니까?
오늘 이사야 58장에서 읽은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12절까지 내용이 좀 길기는 한데 제가 몇 개만 함께 읽기를 권합니다. 우리 3절부터 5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58장 3절부터 5절까지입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우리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날이라 하겠느냐. 그냥 보시면 무슨 내용인지 조금 정신없으실 수 있는데요. 언뜻 보면 잘 이해가 되지 않는 본문의 내용이 사실 하고자 하는 말씀이 뭐냐면 이건 참된 금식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금 3절, 4절, 5절 읽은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이런 금식은 잘못된 금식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근데 그럼 뭐가 잘못된 것이고 뭐가 진짜 금식인가, 참된 금식인가, 이게 더 명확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읽어야 됩니다. 6절과 7절 우리 마저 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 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이란 곡기를 끊는 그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금식, 기뻐하시는 금식은 얼마나 극단적으로 더 음식을 끊는가, 물론 그것은 간절함의 표현일 수는 있겠지만 간절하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한테 옳은 금식이나 잘못된 금식을 나누는 기준은 아니겠죠. 그렇다면 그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도대체 이 금식의 목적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금식 또한 수단인데 이 금식으로 무엇을 위해, 무엇을 도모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의 경우처럼 간절하게 정말 목숨 걸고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은 건 그래서 위선인 것이고요.
정말 간절하게 사람들 사이에서 존경을 받고 싶은 것, 그것은 위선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사야서에서 똑같이 또 한편으로 말씀합니다. 누군가를 공격하고 다투며 이익을 관철하기 위해 하는 금식 역시 하나님한테 상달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무엇이냐면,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면 어려운 말인데요. 한마디로 풀어내면, 한마디로 쉽게 말씀드리면 이웃의 비극에 반응하는 금식입니다. 그 결박과 압제를 풀어주기 위해서, 주린 자에게 나누어주기 위해서 결행하는 금식을 하나님은 기쁘게 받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금식이 가지는 또 다른 의미, 그러나 또 본질적인 의미 하나를 더 말씀드리고 함께 오늘 말씀 나누려고 합니다. 금식을 새롭게 정의해야 합니다. 단순히 음식을 억제하는 건 금식 행위이고, 우리가 신앙으로서 신앙생활의 한 일환으로서 금식을 하는 것은 내 주권을 포기한다, 내 욕망을 내려놓는다 라고 하는 근본적인 의미를 기억해야 됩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뭘 음식을 먹는다는 건 가장 기본적인 욕구이죠. 욕망도 아닙니다. 욕구입니다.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내가 나 될 수 있는 가장 밑바닥에 필요한 충족되어야 되는 욕구입니다. 그런데 이 욕구를 충족시키지 않겠노라 내 의지로 결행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내 주권을 내려놓는 겁니다. 그럼 이제 내가 내려놓은 그 주권을 무엇을 위해 사용할 것이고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도모할 것인가? 내 자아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나를 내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다른 이를 살리기 위해서 해야 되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가만 생각해보면 이 금식의 의미를 참으로 살린 삶 자체가 무엇인가? 결국 예수님의 공생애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공동 연장선 안에 있기 때문이죠. 요한일서 말씀해 보면 예수님은요, 스스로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에게 당신의 몸을 나눠주신 분이십니다. 화목제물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사법 중에 그 제물을 뜯어서 함께 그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이 나누어 먹는 걸 화목제물이라고 합니다. 다 태워버리는 게 번제가 있고 곡식으로 하면 소제고 이런 것처럼 화목제물은 그 제물을 나누어 먹는 게 화목제물입니다. 화목제입니다. 거기에 바쳐진 제물이 화목제물이죠. 예수님은 당신 자신의 이 땅에서 가질 수 있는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하는 주권을 다 내려놓으시고, 그게 예수님이 참된 금식이셨고 결국 당신을 비워서 온 인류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이 이 금식의 최종 원리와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뚱뚱한 사람이 금식 금식 얘기하면 잘 안 와닿으실 수 있는데 성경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참된 금식, 그리고 신앙생활의 백미이자 핵심은 무엇이냐면 이웃의 고통에 반응하는 겁니다. 오늘 이사야에서 말씀하시는 58장에서 말씀하시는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의 모든 중심이 그곳에 모입니다. 우리가 금식을 한다 그래서 아까 제가 라마단에 말씀드렸는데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슬람권에서 라마단 기간은 다이어트 보조제가 제일 많이 팔리는 기간이라고 합니다. 또 동시에 음식물 쓰레기가 제일 많이 1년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기간이라고 합니다. 완전히 변질된 측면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무언가를 신앙생활을 하면서 의롭고 선한 일을 한다고 하지만 그것이 나의 이익이나 나의 만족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아픔을 반응하면서 서로의 슬픔에 서로 나누어지면서 또 거꾸로 서로의 기쁨에는 함께 배가하면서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이 모든 사랑하는 소중한 믿음의 공동체를 잘 일구어가는 것일 겁니다. 바라고 원하기는 우리 교회가 날마다 이런 사랑의 교제가 더욱 풍성해지고 귀하고 아름다운 귀한 열매들이 더욱 더욱 넘쳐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